이게 잘 안 늘어나지 않아.
언니 건 잘 늘어나는데 혼자 내려오고 있어.
음. 근데 내,
이제 그걸로 뭘 해볼까, 어떤 거랑 같이 갖고 놀아볼까 생각해봐.
음,
음,
다른 장난감이랑 같이 갖고 놀지 아니면은
냄새가 좋다.
어떤 냄새야?
음, 설명할 수가 없어.
설명할 수가 없어?
응.
예지는 그것만 꺼낼 거야?
음,
음, 그것만 그만큼만 꺼낼 거야? 예지는?
나 이거
난 다 꺼낼 거야.
으악, 예지는 얘는 다 꺼낼 거야?
응.
나도
인절미 같아.
아, 어, 인절미를 알아?
인절미,
응.
인절, 인절.
인절미가 뭔데?
먹어봤어.
어,
먹어봤잖아, 언제 시장에서 깡시에다.
음, 얘나 머리 좀 머리카락 이렇게 좀, 어?
가라.
어, 이쁘게, 어, 거울이라 생각하고 어, 잘 보고. 그렇지. 아, 이거 이쁘네요. 예지는 핀 없어, 예지?
이게 핀 없어.
나 핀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쭉 펼쳐봐.
웃겨.
응?
쭈.
쭉 늘려봐. 피자처럼.
잠깐만, 나 늘려볼게.
우와.
옷에 묻히면 안 돼.
예지야, 언니 하는 거 봐봐. 우와.
풍선.
<laughs>
아, 머리 붙어.
어?
아빠, 계속 보고 있어.
와.
아.
일하지 말고.
<laughs> 일하지 말고 보고 있어? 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우와.
이렇게 한꺼번에 아니고 손에 묻혀.
우와.
한꺼번에 하니까 이렇게 손에 묻혀져.
음, 어떤 느낌이야, 예나야?
나는 말랑말랑.
솜사탕.
솜사탕 같아?
나는 어, 푹신푹신한 거.
푹신푹신한 거?
푹신푹신한 건 샤베트야.
음, 이게 이름이 뭐게요?
몰라.
샤베트.
응?
음, 이름이 샤베트였어.
꿈이. 바닥. <laughs>
음.
내가 똥 만들어 볼 거야, 똥.
혀바닥에.
<laughs> 음, 똥.
또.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달라붙지가 않아.
이렇게, 이렇게.
이건 말랑말랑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어, 떡이다.
또!
어, 뱀 같아.
아니, 이게 아닌데, 똥.
이게 이렇게 민절미 같지?
가지고 말아.
예지야, 뭐라고?
민절미 같다고.
민점이.
인절미.
예지야 다시 얘기해봐. 뭐?
민절미.
민절미.
예지야 인절미야, 인절미.
인절미 바풍.
바품이 뭐야?
바풍. 바풍은 서, 그, 바풍은 그 풍선을, 어, 아니, 그 비눗방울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비눗방울 만드는 거 있잖아.
어, 어, 어. 그게 바풍이야?
그게 줄여서 바풍이라고 말해.
바풍?
줄여서 바풍.
어,
줄여서.
어떻게 알았어, 예지?
내가 알려줬지.
바, 바, 어, 예나는 어떻게 알았어?
나?
어,
한결 언니가 알려줬지.
어,
인스 같은 건,
그 조그맣게.
인스 같은 건 친구들이 알려줬지.
인스? 인스가 뭔데?
닌스나 인스나.
응?
닌스 아니면 인스인데?
인스.
인스?
어, 근데 인스가, 인스가 뭔데?
스티커.
스티커?
응.
아, 어, 인스 스티커.
이건 공 같아. 탱탱.
선물 받고 싶어.
아이클레이.
아, 탱탱볼이래 이거.
아이클레이.
아, 탱탱볼 됐어.
나도 탱탱볼 만들어야지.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라.
안 튄다.
똥.
딱딱해야 되는데 얘는
조그맣게 만들어봐, 조그맣게.
조그맣게. <laughs> 이만큼.
나 달라붙었다. 달,
안 튀네.
내 거는 부드러워가지고.
달라붙었어.
어.
아빠 이게 달라붙었다. <laughs> 달라붙었어.
<laughs>
애기라서 안 붙고 나와.
아빠, 아빠도 얘 만져봐.
달라붙었다. 아, 내가 달라붙었다. 에이? 개꼬리가 있지 왜?
으아, 늘러붙네. 어?
<laughs> 응.
이렇게 붙어, 그지?
근데 또 이렇게 하면 안 붙는다.
이것도
예지 것도 만져봐.
한번 만져봐.
으아.
만져봐 내 거.
예지 것도 만져봐.
만져봐 이거. 초록색 만 연두 이거 밍크색 만져봐.
아, 예지께 좀 더
좀 더 딱딱해.
탱글탱글해.
어, 그리고 좀 딱딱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공처럼 튕겨.
딱딱해, 그리고 좀.
튕겨봐, 공처럼.
좀, 그리고 딱딱해.
어, 예지께 좀 더 느낌이 좋은데?
그치?
어.
딱딱해, 예지 거.
예지 거 만져봤어?
딱딱해.
어,
어, 계속 잘 끊어져, 예지 건 봐봐.
얼어도 그런 거 같아.
나, 나 이렇게 하면 잘 늘어나는데, 예지는
이것 봐. 이건 악.
어.
잘 끊어져.
나